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7월 15일 월요일 오후 2시 48분 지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인데요. 이번 주에도 수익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급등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종목 공개하기 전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엘프, 레이어제로, 솔라나, 골렘, 이뮤터블 X, 아더, 폴리메시, 그로스톨코인 등등 전부 돌쇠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난주 금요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시인데요. 오늘 아침 출근길 목표가 돌파하며 기분 좋은 한 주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주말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뮤터블 X는 단기 급등 쏴주며 10% 이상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이미 익절하고 나온 종목 매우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난주에 정보방 입장만 하셨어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제로 이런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익 챙겨갈 종목은 엘프입니다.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현재 엘프의 경우 그 어떤 코인보다 신규 진입 시 폭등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길어진 조정으로 인해 800원에서 940원 박스권에서 아래쪽으로 이탈하며 485원 매물대까지 가격이 절반 가까이 빠졌는데요. 그럼에도 최근 매우 많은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며 다시금 위쪽 박스권까지 반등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고요. 굉장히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만이 꾸준하게 쌓이고 있죠. 그리고 엘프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485원 매물대 지지를 받아준 이후 최근과 같이 매우 많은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며 800원 매물대를 넘어 1600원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는 2021년도 또한 매우 흡사한 모습이었고요. 그래서 기관과 세력들의 개미털기를 끝내고 다시금 거래량을 쌓아가며 폭등을 만들어내기 바로 직전인 지금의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겁니다. 485원까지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 단기적으로는 800원 매물대와 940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게 되면 전고점 1600원은 우습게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의 자리에서 485원까지 열어두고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고요. 1차적으로는 800원 부근에서 분할 익절하시고 2차적으로는 940원 부근에서 분할 익절, 최종적으로는 전고점 1600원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후 움직임에 대해 대응하기도 매우 어렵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를 따라하시는 건 총없이 전쟁터에 뛰어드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남들은 정보방 통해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 꾸준하게 받아가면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 100% 무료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한 점은 여러분들 투자에 엄청난 도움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엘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